씨씨에스 대응 전략에서 사람들이 또 고민하시는데 올라갈 때 씨씨 그러니까요. 씨씨에스가 결국에는 이제 지금 트레이딩의 대결이 펼쳐졌는데 씨씨에스는 사실 2800, 2700원까지 겁을 좀 주고 싶은가 봐요. 이게 trading 초고수로서 trading 초고수의 view를 하자면, 그러니까 씨씨에스는 2780 라인까지 겁을 주고 싶어 한다. 왜냐면 제가 볼 때는 테스트인 것 같아요. 개미 테스트인 것 같고, 개미 테스트, 흔히 말하는 사나이 테스트가 지금 들어가는데, 이게 뭐 아시겠지만 신성은 예전에 밥 먹듯이 하던 거긴 해요. 뭐 하방 30%, 그냥 상방 30% 막 왔다 갔다 시원하게 털고 6만원까지 올라왔었는데, 그러니까 씨씨에스 약간 그 테스트를 자기들도 시험하고 있지 않나요? 2780이 아시겠지만 이쪽 라인이 굉장히 강한 라인이긴 한데, 이쪽 라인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걸 보여요. 이 라인. 정확히 말하면 3400 라인에서 2080 라인, 이 라인을 테스트하고 싶은가 봐요. 이 라인이 지금 거래량이 되게 적게 올렸거든요. 이 라인을 이제 테스트하고 싶은 거죠. 이 라인. 이 라인을 테스트하고 싶어 하는 거고, 이 라인이요. 거래량이 별로 많지 않았을 때 올렸던 요거를 테스트하고 싶은가 봐요. 정말 버틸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개미분들이 여기서 지금 많이 심리적이 무너졌고 과매도가 여기서 나오고 있는데, 얇게 올린 만큼 심리에서 지금 밀린다고 봐요. 심리전에서 완전 밀렸다. 지금 박살나고 있는데, 그만큼 심약하신 분들이 많이 탔다는 거죠. 어어 하다가. 씨씨에스 현재 개미 테스트 구간이고, 테스트 구간을 굉장히 강하게 테스트를 하고 있는 와중이네요.